안녕하세요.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피공개 하나.
어, 또 이것도 또 여러분들 또 여기서 초대장이 왔습니다. 리니지엠에서. 진짜 나 같은 경우에는 성공한 린저씨야 여러분들. 그치? 어떻게 보면. 야 동재야, 이거 카드 이름 뭐냐 이거. 인 무슨 션인 것 같은데.
뭔 소리지?
인 인 뭐 무슨 영어고 이거. 동재야 영어 빨리 마 이거 이거 빨리 마 리, 리, 어. 인비 뭐고 invitation 맞지?
Invitation, invitation.
어.
네.
Invitation.
Invitation 카드가 왔습니다 여러분들. 야야야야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수상한 언박싱에 참여하시겠습니까? 당연히 yes yes come on baby yes. 수상한 언박싱에 참여하시면 리니지M 최초로 공개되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수상한 언박싱 참여를 희망할 경우 에스엔에스 또는 방송을 통해 참가 선언을 해주세요. 합니다. 참가 선언 후 취소는 불가능하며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반드시 참여해야 됩니다. 리니지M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수상한 언박싱에 초대되었는데요. 수상한 언박싱에 참여가 되면 리니지엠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어떤 선물일지 정말 궁금한데요. 요즘 리니지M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다양한 이벤트, 다양한 업데이트 항상 준비되어 있어서 게임을 하는 저도 유저분들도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진혼의 방아쇠 트리거 업데이트도 사전 예약이 됐죠. 사전 예약도 많이 해주시고요. 이번에 티제이 쿠폰이 떠서 제가 현재 집행이 두 자루입니다. 저도 집행검 러쉬 예정이니 세야 삼 집행, 오 집행, 칠 집행, 구 집행 뛸 수 있게 채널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수상한 언박싱은 오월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에 유튜브 겜세야 채널에서 라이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아프리카티비도 진행될 거고요. 다같이 겜세야 채널에서 함께 하시죠. 그때 또 오셔서 많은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생방송 꼭 봐주십시오. 네, 선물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 리니지M 파이팅! 사랑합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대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리니지M 사랑합니다.